안녕하세요. 산책 나왔어요. 지금 이렇게 눈이 아직도 있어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져가지고 계속 집콕만 하고 있다가 오늘은 나왔습니다. 운동을 좀 해야지 될 것 같아서 나왔어요. 지금 온도가 낮인데도 영하권인데 그래서 나왔어요. 방금 보셨죠? 눈이 왔던 게 여기는 아직 간간히 녹지 않은 곳이 있네. 전체적으로 말고. 지금 햇빛이 쬐고 있어요. 그래서 쌀쌀하지만 그래도 햇빛 때문에 그렇게 춥다는 생각은 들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김이 마스크 때문에 보이지가 않네요. 막 김이 엄청 많이 나올 건데. 와, 여기도 눈이 있네요. 조금 조금씩 다닐 때 조심해야 되겠어요. 그래도 제가 가는 길은 눈이 없어요. 그래서 다행이죠. 아, 오늘은 여기서 우측으로 이쪽으로. 아, 이쪽은 눈이 많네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갑자기 눈이 있어요. 제가 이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전망대. 작은 전망대. 이거 한번 올라가 볼까요? 여기는 제가 자주 안 다니는 길이라. 오, 미끄러워요. 눈이 있어서 미끄러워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되어 있어서 조심히 다녀야 돼. 이건 생각지도 못했네. 여기 좀 약간 높은 데라 그런가 봐요. 여기도 눈이 많아요. 그래도 인왕산이 보이네. 바로. 날씨가 되게 좋아요. 인왕산 보여드릴게요. 날씨 되게 좋죠. 좌측에 있는 봉우리는 여기 제가 좀 전에 잘못 눌렀어요. 다시 보이시죠? 하늘이 맑고 깨끗하죠? 제가 여기 봉수대 와서 이제 앞으로 갑니다. 바닥이 눈이 많아요. 여기 봐보세요. 눈이 많죠. 조심히 다녀있어요. 조심히. 겨울에 넘어지면 또 다치잖아요. 그러니까 조심히 다녀. 아, 의자에 좀 앉았다가 가야 되겠어요. 아, 모처럼 만에 나왔더만, 아이고, 벌써부터 힘드네. 태양 보여드릴까요? 태양. 이게 카메라에서 정확히 아는 태양 보이시죠? 태양을 정면을 보고 있어요. 아, 좋다. 추운 날씨에 나왔는데 이런 풍경 때문에 기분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아, 길이 두 갈래가 있는데 어디로 갈 거야? 좌측으로 가볼까요? 여기는 제가 자주 안 오는 길이라 잘 모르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우리 집 뒷산이야 뭐 다 아니까, 구조를 대충 아니까요. 뭐 모르는 길이어도 가다 보면 제가 아는 길로 나오겠죠. 되게 하늘이 맑고 좋네요. 날씨 좀 추울 뿐이지, 딱 산책하기에도 좋다. 제가 나올 때 고민했었는데 나오길 잘했네요. 너무 좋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주변 경관들이 너무 좋고 맑고 깨끗하니까 좋네요.
우측에 63빌딩 보인다. 63빌딩. 이렇습니다. 제 일상이 이렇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안녕. 다음에 봬요. 사랑합니다.